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공기관 N년차 현직 부장이 말한다의 현직 부장 담당 구미호입니다. 오늘의 주제, 오늘도 그 면접에서 나오기 쉬운 그 질문에 대한 걸 다뤄보려고 합니다. 면접에서 나온 질문 중에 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 중에 하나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어, 팀 내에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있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좀 약간 떨어지는 팀원이 있을 경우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인데요. 어, 저도 저희 부서에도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 역량이 어, 부족한 <laughs> 지금 누군지 밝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말을 해도 괜찮겠죠? 역량이 상당히 부족한 친구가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 친구를 어떻게 그 당시에 어, 그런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좀 사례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내가 만약에 이제 어떤 부서원인데 내 옆자리에 사람이 어, 엑셀도 못해, 한글 문서 작성도 못해, 뭐 그렇다고 해서 기획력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뭐 잘하는 게 뚜렷이 없어요. 근데 현저하게 문서 작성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서장이 무슨 업무를 시킬 때마다 그 업무의 결과물이 돌아오지가 않았습니다. 돌아오지가 않아가지고 뭐 그 돌아오지 않는 그 친구를 이제 제가 좀 미워할 수도 있을 텐데 미워할 수가 없었던 게 그 친구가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아침에 뭐 남들보다 막 삼, 사십 분 일찍 와가지고 업무 시작하고 자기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남아서도 일을 하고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결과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결과물이 안 나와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친구의 주변에 있는 우리 부서의 부서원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는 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어, 일단, 어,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는 한 네 개? 네 개 정도밖에 없어요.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있을 때 일 번, 모르는 척한다. 왜냐면 그 친구는 그 친구고 나는 나니까 나는 부서장님이 나한테 시킨 일만 열심히 해가지고 잘 갖다 드리면 된다 라고 해서 모르는 척한다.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어, 그 역량이 부족한 친구를 옆에 앉혀놓고 업무를 막 가르쳐준다. 가르쳐준다. 어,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친구가 아무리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잘 못하니까, 어, 차라리 그 친구의 업무를 조금씩 야금야금 야금, 어, 대신해준다. 그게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어, 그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업무하는 거를 좀 면밀히 살펴본 다음에, 어, 그거를 부서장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어, 요거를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요? 어, 만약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저에게 시켜주시면 제가 주도적으로 거기에 참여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사 번이에요. 일 번부터 사 번 중에 어떤 게 정답일까요? 모르는 척한다, 가르쳐준다, 대신해준다, 부서장에게 알린다.
<laughs> 애매하죠. <laughs> 모르는 척 한다는 당연히 땡이에요. 그 옆에 우리 부서와 다른 부서원이 업무를 못하고 있는데 모르는 척 하면은 그 부서의 분위기는 진짜 지읒대는 거예요. 지읒대는 거. 그렇다고 해서 그 이 번이면 이 번 그 업무를 못하는 사람에게 업무를 가르쳐 준다. 이거 정답일 것 같죠? 이거 정답 아니에요. 어, 이 업무를 못하는 사람에게 업무를 가르쳐 주는 게 왜 정답이 아니냐면은, 어, 가르쳐 주려면은 그 사람 옆에 이렇게 붙어 앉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뭘 같이 그 사람하고 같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부서장은 어, 당신이 뭘 하고 있는지를 몰라요. 모르고 그냥, 그냥 화장실 왔다 갔다 할 때 보면은 그냥 그 역량이 부족한 친구 옆에 앉아가지고 계속 감나라 배나라 감나라 배나라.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부서장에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서 그 친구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사실을 모르는 부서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쟤는 왜 업무 시간에 자기 일을 하지 않고 옆 사람 자리에 딱 붙어 앉아가지고 계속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하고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업무 역량이 부족한 사람에게 딱 붙어 앉아서 업무를 가르쳐준다? 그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삼 번 대신해준다. 대신해준다. 요것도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대신해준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내 시간을 희생해가지고 저 사람 업무까지 해준다는 건데 왜 바-, 좋은 방법이 아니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부서 전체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 부서 전체 차원에서 봤을 때는 A라는 사람은 이 업무를 언제까지, B라는 사람은 이 업무를 언제까지, C라는 사람은 업무를 언제까지, 이렇게 다 계획이 세워져 있어요. 부서 차원에서 계획이 세워져 있는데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 이 일을 못하는 사람의 업무를 대신 해주다 보면 일 잘하는 이 사람도 아무리 자기가 용가리, 용 빼는 재주가 <laughs> 있더라도 자기 일이 조금 지연이 될 거 아니에요. 지연이 되면은 부서 입장에서는 그게 차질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부서의 전체적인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일은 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대신 해준다는 것도 좋지는 않아요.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정-, 아마도 정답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부서장에게 알린다. 이게 정답입니다. 어, 왜 부서장에게 알려야 되냐면은 일단 우리 부서의 역량이 상당히 떨어져 가지고 우리 부서 전체 업무에서 빵꾸가 나는 영역이 있다는 걸 부서장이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문제 해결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알고, 알고서 그 문제를 부서장이 해결을 하게 해야지, 내가 나서가지고 아, 우리 부서에 일을 진짜 못하는 친구가 있네. 내가 쟤를 도와줘야겠다. 내가 제 일을, 내가 좀 일을 빨리 끝내고 내가 제 일을 대신해줘야 되겠다. 자기가 해결하려고 나서는 거는 그 선을 넘는 겁니다.
부서장이 그걸 알면은 칭찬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선 넘지 말라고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부서장에게 가서 아, 서, 어, 부장님, 우리 부서에 요즘에 조금 이슈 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뭔데요? 그러면은 어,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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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이 이러이러한 업무를 받고 있는데 이 업무를 함에 있어서 그 친구, 어, 친구가 조금 업무 로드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왜 로드가 걸리죠? 하면서 대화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뭐 한글도 못하고 엑셀도 못하고 뭐도 못하고 뭘 못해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를 부서장이 알게 되잖아요. 알면은 이제 부서장이 그때부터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플러스 알파로 꿀팁을 드리자면은 그냥 쪼르르 가가지고 부장님 여기 저 친구 업무에서 빵꾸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하면은 그거는 그냥 고자질이에요. 고자질. 그, 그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정답이 되려면은 아, 부장님 여기 저 친구 업무에서 로드가 걸려서 조금 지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저 친구 업무를 해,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뭐 제가 뭐 해야 되는 게 있으면은 저한테 꼭 얘기해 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그거 해결하는데 제가 돕겠습니다. 라고 손발이 오그라들지만 요렇게 말을 하셔야지 이게 백 점짜리 정답인 답변이에요. 요렇게 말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부장, 부서장이 그 문제를 인지를 하고 그 문제를 해결을 할 방법을 생각해내고 해결을 하기 위한 어떤 도구적인 수단이 필요한데 그 도구적인 수단은 그 직원이 와가지고 제가 그 도구가 되겠습니다라고 이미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기뻐요. 나는 문제 해결 방안만 생각하면 되고 그 문제 해결을 저 친구를 통해서 해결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답변입니다. 저희 부서에 역량이 조금 부족한 직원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저희 부서는 굉장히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서로 서로 그냥 어깨동무하고 잘 돕는, 네, 그런 부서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저희 부서는 처음에는 어, 사람들이 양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친구에게 일을 가르쳐 줬어요. 근데 아, 가르쳐도 이것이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달은 다음에는 이 부서원들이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 역량이 부족한 친구 일을 대신해 줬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했느냐. 대신해 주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뭐 시간이 이십오 시간, 이십육 시간 가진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도 하루는 이십사 시간, 근무 시간은 여덟 시간 딱 주어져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역량이 부족한 사람의 업무를 대신해 주다 보니까 자기들의 업무가 조금씩 조금씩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오늘까지 주기로 했는데 왜 안 주지? 아, 하루는 기다려요.
어, 어제까지 주기로 했는데 오늘도 안 주네? 하고 이제 불러가지고, 어, 그저께까지 주기로 했는데 왜 이거 지금 결과 보고서가 안 오고 있죠? 라고 물어보면은, 아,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 친구가 조금 업무가 좀 차는 것 같아서 저희가 그거, 그 친구, 그 친구의 A 업무는 제가 해주고 있고, 그 친구의 B 업무는 저 친구가 해주고 있고, 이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기뻤을까요? 어, 기쁘지 않았어요. 그 왜 자기들끼리 <laughs> 그렇게 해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해결을 하게 했었어야 되는 건데 너무 부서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해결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었다. 고생을 하고 있었다. 라는 그런 <clears throat> 에피소드가 기억이 나서 제가 인터넷에 공공기관 면접 기출 질문 이렇게 모음집을 보다 보니까 요 질문이 딱 있더라고요. 부서 내에 역량이 부족한 친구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요 질문이 있길래 제가 어, 그때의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정답은 부서장에게 알리고 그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떤 필요가 있다면 제가 적극적으로 나설 테니 저에게 시켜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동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